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흙 때문에 부자 인사 올립니다. 장마철입니다. 건강 챙기시고요. 오늘은 마늘을 수확하는 중입니다. 네, 한번 마늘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마늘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가평 마늘요, 맵지도 않고요. 정말 마늘 그 자체, 정말 그 향긋한 마늘, 정말 건강을 지켜줍니다. 가평 마늘 많이 드세요. 8개월 동안 키운 마늘인데, 네, 그래도 이렇게 마늘이, 네, 튼실튼실하게 자랐습니다. 그래도 흙은 거짓이 없습니다. 그래서 흙을 좋아하면은, 네, 마음도 부자요. 또, 네, 여러 면으로 풍성한 그러한 열매를, 네, 주십니다. 여러분도 흙을 좋아해 보세요. 특히, 네, 어릴 때부터, 네, 어린애부터 흙을 좋아해야 돼요. 흙의 결실은 1년, 2년 안에, 네, 오는 게 아니에요. 30년, 40년, 50년 이렇게 긴 세월을, 네, 흙과 함께 친구할 때, 흙과 함께 살아갈 때 좋은 결실이 온다고 봅니다. 네, 흙이 좋아요. 언제나 사랑하여 주시고요. 네, 항상 흙과 함께 살아가는 흙 때문에 부자, 늘 곁에서, 네, 님들의 성공과 축복을 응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